오늘 어쩌다가 카메라를 갖고 나와서 제가 점심에 뭘 먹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카페에서 제공하는 야끼빵? <laughs> 맨날 커피나 뭐 홍차 뭐 이런 거 아무거나 먹고 유부초밥 이게 안에 있는 이렇게 먹고 알바를 합니다. 지금 시간이 한 12시 10분인데 보통 11시에서 12시 뭐 이때쯤 휴게 시간을 갖는데 30분을 쉬어요. 30분 쉬고 다시 내려가서 퇴근 시간까지 일을 합니다. 쩐가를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. 와! <laughs> 내 배터리가 없네. 어떡하지? 너가 추천하는 거.
내가 더 빨리 뽑아줘. 삼겹살 먹을 거지.
나 아무거나 다 좋아. 지금 갑자기 더 배고파졌어. 아, 쩐가님 만났어요. 아, 웃겨. 창피해. <laughs> 아이고, 만났어요.
내가
나도 부끄러워. 헐, 나 이거.
귀엽지? 있어?
아니, 이거 보면서 맨날 갖고 싶다고 생각했어.
다행이다.
헐, 나 이거 너무 귀여워. 이거 막 스카이트리?
귀염둥이래.
거기 막 가면 맨날 이거 매장에 있어.
아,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
뭐예요?
앞치마.
아, 와, 여긴 이런 곳이 있구나.
응. 나 하고 있는 거 맞아? 오늘 다른 카메라로 찍는 거 처음이야. 좋다.
몇 시간이라 하루에?
하루에 많으면 12시간?
대박이다.
거 아니야?
괜찮아. 나 찍지 마. <laughs> 진짜 못 먹겠어. 배 터질 것 같아.
배불러.
덕분에 좋은 데를 알게 됐어. 이게 좋다고 합니다.
이게 좋다고요.
<laughs> 뭐 이거 쓴다고?
어.
이거? 검정 거? 이게 소리 이렇게 얇은 거?
난 이게 좋아. 이게 진짜 솔이 얇아서 좋아.
아, 나도 다음에 써보겠어.
이거랑,
또 나 이거 진짜 맨날 보거든? 이거 근데 약간 어피에서 나온 윤짬이 에디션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?
아, 까만 거?
어. 궁금하긴 한데 굳이 나는 립글로즈 안 좋아해가지고.
나도. 레브론 파운데이션.
아,
나도 오늘 이거 바르고 나왔어.
진짜 이거 뽀송뽀송해?
나 200번인가 쓰는 거.
나 좀 이번에 좀 흰 걸 사고 싶어.
이 라인이야.
내 거보다 얼굴 좀 한 톤 밝은 거.
어. 그거, 이것보다 하나 더. 아, 이거다, 이거다.
이거야?
이 색깔.
이거야?
이거는 다른 건데?
아,
여기 샘플 없나 보다.
이게 샘플 아니야? 얘가 없는 건가?
180번.
아,
너무 밝지 않냐? 너 하얗긴 하다, 근데.
근데 원래 내가 쓰는 게 내 피부에 딱 맞는 걸 쓴단 말이야.
어, 나도.
에스티로더.
나도.
근데 너무 요즘은 까매 보이는 거야.
너무 그지? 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래서 조금 섞어서 바르고 싶은 느낌?
이게 조금 더 하얄걸, 그거보다? 그거 너무 노랗다.
이게 200번이? 진짜 노랗다. 이거 황토색인데?
이게 좀 핑크색인가 그래.
아, 근데 뭐 이키 이것도 들어가지고
이거랑 그거랑 섞어서.
뭐?
스킨푸드 거랑.
아.
어? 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지우는 건 어디지?
색깔 봐. 죽었어, 색깔이.
아니, 근데 원래 이런 거야? 원래 이런 걸 파는 건가?
몰라.
회색을 파는데?
그러니까. 색깔이 죽어있어.
내 살색 이런데 <laughs> 회색이야. <laughs>
얘네도 되게 유명해, 얘네 라인.
아, 맞아. 이거 보면 가는 데마다 있더라.
응. 근데 별로 패키지가 안 예쁘지 않냐?
별로 사고 싶은.
<laughs> 그러니까 안 사게 돼.
맞아.
패키지 중요해. 나 그래서 패키지 계속 찾고 다녀.
원래 예쁘고 향기도 좋고 이런 게 좋은 거라고.
맞아. 헐! 이거 판다.
헐, 페리페라. 얼마야? 12,000원?
페리페라 마스카라 좋잖아.
아, 그래?
응.
맞아, 많이 쓰더라. 그 갈색 통에 있는 거.
비슷한데, 가격?
그러게. 별로 이렇게 막 2배, 3배 막 이러진 않네.
응, 엄청 비싸. 응.
나 이거 썼는데 핫도무기.
응, 나도 저거 써.
저것도 좋더라. 아, 이거 나 이거 옛날에 vlog에 리뷰했다가 이 회사에서 이거 다 보내줘가지고 다 썼는데 진짜 좋더라고.
그냥 그 손으로 그냥 어, 대박.
그래서 일본에 갈 때마다 사.
어.
그래서 약간 그 한 3년 전인가 그랬는데.
아, 진짜? 아, 로션인가? 근데 이거 퍼퓸 같은 것도 있어.
이거 향 진짜 좋다.
응. 이거 써.
해 좋다. 나 이런 거 좋아해. 약간 샴푸한 느낌이야.
맞아.
엘라스틴 한 느낌이네.
여긴 다 그런 향기향기한 애들이네.
그러게.
향기, 향기.
아, 나 이거 진짜 좋아해.
응.
복숭아 맛.
이거 맛있어.
이게 뭐야?
이거 파인데, 이거 진짜 맛있어.
아, 맛있을 것 같아.
내가 좋아해. 이거 내가 좋아하는.
과자 추천해주세요.
이거 좋아하고요.
네.
그리고 뽀또 같이 생긴 애가 있어.
아, 치즈 들어간.
이거. 이것도 진짜 맛있어. 비스코.
아, 비스코.
이것도 진짜 맛있어.
맛있을 것 같아.
응, 진짜 맛있어. 하나 먹을래?
어.
하나 사자.
그래.
사자.
예!
아, 이거
호로이. 얘네 디자인 보고 먹는다, 솔직히.
맞아.
야, 이게 무슨 맛이야?
내가 편의점에서 일하잖아.
어.
편의점에 이런 게 나와 있거든?
어.
막 인스타그램 같은 게 유행하니까 이쁜 패키지가 잘 팔린대.
어. 아, 그럴 수 있어.
어.
여자들은 특히나 이런 거, 야, 이 얼마나 이쁘냐.
그래서 호로이가 잘 팔린 이유가 그거.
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. 콜라 맛이래.
먹어. 마셔봐.
그럴까?
야간에 일하는 아줌마가 맨날 아침에 이걸 사갖고 간다?
어. 그래서 먹어봤어?
그래서 무슨 맛일까 하고 마셔봤는데 진짜 맛없는데 다시 먹게 돼.
<laughs> 뭐야.
<laughs> 너 마셔봐봐. 이상한 맛인데 맛있다니까? 그렇지 않아?
그거 먹고 싶어? 이거는 뭐냐? 아까 뭐라 그랬지? 구미 젤리 그 콜라 맛이고 이거는 <laughs> 콩고물.
맞아. 하리보 맛.
콩고물을 물에다 섞어서.
아니야. 맛있다고.
아니, 그냥 미숫가루 정도면 그냥 설탕 안 타도 먹겠어. 근데 이거는 콩고물에다가 물을 타고 왜 먹는 거야?
맛없어요.
<laughs>
왜 먹지?
아, 맛있네 이거. 아, 근데 이거 하리보 액상화시키고 탄산 넣은 맛.
근데 진짜 하리보 맛 난다, 근데. 어, 맛있다.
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.
응,
이게 그냥 콜라 맛이 아니라서 더 맛있는 것 같아.
맞아. 되게 어둡게 나온다, 이거.
아, 근데
응. 컴퓨터로 옮기면 달라?
좀 그런 것 같아.
응.
근데 내가 일단 좀, 아, 맞아.
좋겠다, 화면이 보여서.
이거 진짜 좋아.
<laughs> 난 맨날 이렇게 확인하는데 거울로.
근데 그건 있어. 내가 누누이 열받는 건 다 좋아. 진짜 너무 다 좋은데, 아니, 내가 열받아야지 왜 지가 열받아.
열받아서 꺼지는 거?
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에 떠. 액정에 열받음이라고 표시가 나와. <laughs> 아무튼 우리는 그럼 신주쿠에 가서 다시 만나요.
네.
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어두워 보이지?
그래서 뭐하지?
뒤에가 다 조명이라 그런가 봐.
그러게. 네,
나는 잘 안 해봤어.
나 이런 건 잘 못 찾고. 이렇게 생긴 건, 아, 이거 다시, 아.
빨리 뿌듯하마. 이거 눌러서 뽑아야 되잖아.
아, 이거 귀엽다.
아, 그래. 아, 개웃겨.
야, 얼굴 너무 이상하잖아.
아니, 이 밖에 있는 모델처럼 찍어달라고.
맞아. 우리 너무 인조적이잖아.
무슨 외계인인 줄 알았어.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.
또 찍을까?
좋아. <laughs> 이거 했으니까 이거.
이게 뭐냐면. 이거 언제 해보냐고, 이거. 초등학교 때도, 나 초등학교 때도 이런 거 안 했어.
아, 제발 얘처럼 만들어달라고.
야, 이거 봐.
대박. 의외로.
괜찮다.
아까보다 낫다. 야, 이것 봐. 이거 너무 귀여워.
귀엽다. 테이프 예쁘다.
그러게. 와, 이거 대박이야.
짱 커.
아, 그러게.
귀엽다.
우와, 생각보다 엄청 잘 나왔어.
그니까.
이게 처음에 확대해서 볼 때 진짜 외계인이라고 생각했는데, 근데 생각보다 예쁘게 잘 나왔어.
맞아.
역시 만족스러워.
만족, 만족. 나도 돼?
아, 어메이징하게 스펙터클한 게임이야.
머리 다 떡졌어.
우리 게임 <laughs> 어떻게 우리 게임 너무 열중했나 봐.
맞아.
<laughs> 진짜 짱 재밌었어.
따로 끝까지 더 할 걸.
그러니까
돈 다음에는 진짜 우리도 이만큼 쌓아가지고 하자.
그러니까 맞아. 어떤 우리 앞에 하던 사람 이만큼씩 동전 쌓아놓고 하는데 그게 다 하나에 1,000원짜리였다는 거.
<laughs> 맞아. 맞아.
<laughs> 하나에 100엔인데 우리한테 1,000원이잖아.
<laughs> 얼마나 쓴 거야? 맞아. 맞아. 기록 세우려고 막.
우리도 10,000원 썼잖아.
맞아. 나 200원밖에 안 썼는데 <laughs> 얘도 다 썼어.
가. 안녕. 연락할게. 집에 보내고 내가 집에 가는 중. 진짜 오늘 너무 재밌었다. 원래 알바 끝나면 맨날 피곤해서 막 힘들어 죽겠는데 막 집에 가면 골아 떨어지는데 오늘은 진짜 졸리다 생각 없이 그냥 재밌게 논 것 같아. 다음에 또 봐.